안녕하세요. 날씨온 정혜경입니다. 요즘 야외 활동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그런데 바깥 활동을 할 때 강한 햇볕을 오래 쐬게 되면 우리 몸이 체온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하게 됩니다. 이럴 때 일사병에 걸릴 수 있는데요. 일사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햇빛에 장시간 노출되는 것을 피해야 하고요. 또 수시로 물을 마셔서 수분을 보충해야 합니다. 앞으로 한 달간은 흐리고 비가 오는 날이 많다가 무더운 날이 이어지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날씨 정보 알아보시죠. 7월 14일부터 8월 10일까지 한 달간의 날씨 전망입니다. 7월 14일에서 20일 사이에는 저기압의 영향을 자주 받겠고 많은 비가 올 때가 있겠습니다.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낮겠는데요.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거나 비슷하겠습니다. 7월 21일부터 27일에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많은 비가 올 때가 있겠습니다. 기온은 평년보다 낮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겠습니다. 7월 28일부터 8월 3일까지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 때가 많겠는데요. 또 대기 불안정에 의해서 국지적으로 많은 비가 올 때가 있겠습니다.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겠습니다. 8월 4일부터 8월 10일까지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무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또 대기 불안정에 의해서 지역에 따라 많은 비가 올 때가 있겠는데요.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. 1개월 날씨 전망이었습니다.